5가 학교용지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전체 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에서는 본교와 다른 건물을 사용하는 경우 선택 입력하고 공시시기는 매년 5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4월 1일이며 교지 및 부속토지 면적, 공동사용 여부가 공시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업무 분장관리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학교용지현황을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 후 자료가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총괄 업무 담당자가 정시 2차 선행자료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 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시 2차 선행자료 관리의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또는 비연계 학교급의 총괄 업무 담당자가 해당 메뉴에서 자료를 입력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을 하면 학생 및 교사 수 정보가 없습니다. 공시 총괄 업무 담당자가 정시 2차 선행자료 관리 메뉴에서 선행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오류 팝업 창이 활성화되므로 총괄 업무 담당자가 정시 2차 선행자료 관리 메뉴에서 먼저 교육통계 연계 자료를 확인해 주셔야 작성자가 정상적으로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 특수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병설, 통합학교 등 학교용지를 통합하여 관리하는 학교는 재산대장을 관리하는 학교에서만 작성이 가능합니다. 임차계약을 통해 국유지 및 사유지를 사용하고 있을 경우 학교용지 현황에 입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기타학교, 분교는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종 학교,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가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업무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사대지는 교지에서 체육장 스탠드 포함을 제외한 면적이며 교실, 도서실, 강당, 체육관, 창고 등 교수 학습 활동에 직접 간접적으로 필요한 시설물의 용지입니다. 단, 학교 교지 외부에 설치된 관사의 대지 면적은 부속토지에 입력합니다. 체육장은 학생의 체육을 위하여 설치된 5개의 장소적 시설이며 스탠드 부분을 포함하여 실측을 확인하여 입력합니다. 부속토지는 교지 외 농장, 연습림, 기타의 면적을 합한 용지입니다. 농장은 교지 외부 생태교육 및 농업 농촌교육, 체험학습 등을 위해 조성된 농지 등의 학습장입니다. 연습림은 교지 외부 실습의 장으로 학생에게 실지교육을 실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학교가 운영관리하는 산림, 학교림 또는 실습림입니다. 기타는 교지 외부 체육장 부지, 외부 기숙사 부지, 외부 수련원 부지, 외부 관사 부지 등입니다. 공동사용 여부는 2개 이상의 학교가 교지와 교사의 전체 또는 부분을 공동으로 사용하는지 여부이며 학교용지를 유치원, 초중, 고교가 공동 사용하는 경우는 O를 선택하고 대학교와 공동 사용하는 경우는 X를 선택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용지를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학교급 또는 설립 유형에 관계없이 공동 사용 여부에 X를 선택합니다. 학교용지 현황은 재산대장 기준으로 입력하되 공동사용 여부는 해당 학교 모두 반드시 O를 선택합니다. 공동사용 학교명은 공동사용하는 학교명을 입력합니다. 설립 유형은 공시총괄업무담당자가 학교정보공시, 공시항목관리, 기준정보관리, 학교정보관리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가 자동으로 반영되어 보여집니다. 교육통계에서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교육통계 비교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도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용지 현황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하단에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가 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기타학교, 분교에서는 입력 근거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각종 학교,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에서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자료는 나이스, 교육통계, 통계자료 작성, 학교용지현황, 재산대장, 토지대장, 시설관리카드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는 총괄 업무 담당자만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하며 제출 자료 확인 메뉴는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으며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5가 학교용지현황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의 학교용지 현황에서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정보 공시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의 학교용지 현황에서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합니다. 그 다음 학교정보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제가 완결이 되면 학교 알림이에 반영됩니다. 이상으로 5가 학교용지 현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